안녕하세요. 현명한 중고차 김여인입니다. 자, 오늘 시흥에서 오셨죠?
네.
급하게 이제 차량 할부 조회를 넣어달라고 이제 연락을 주셨고, 좀 힘들었어요.
네.
그죠?
아, <laughs> 많이 힘들었습니다.
네. 예, 쉽지는 않았어요.
<laughs> 네.
여러 군데 조회를 했는데 신용이 지금 좋지 않고 기대출이 좀 있으셔가지고 저희 협력업체에 이제 할부가 진행이 돼서 빨리 오셔가지고 차량 출고를 빨리빨리 진행을 해드렸어요.
<laughs> 네. 네.
오늘 어떠셨는지 소감이.
솔직히 좀 기대는 크게 안 하고 왔어요. 제가 뭐 제 상황을 알다 보니까, 예, 큰 기대는 안 하고 왔는데, 근데 너무 도와주시려고 너무 많이 노력을 하시고, 여기저기 너무 많이 알아보시고, 막 하시다 보니까 제가 좀 미안할 정도로, 예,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결정적으로 보시면 아시잖아요.
네, 그러실 거예요. 네. 네. 네, 그렇죠. 예.
제가 출고한 차입니다.
<laughs>
도와주셔서 출고해 주셨어요. 믿고 오시면 됩니다. 이거 진짜로 그냥 뭐 처량한다고 하는 말이 아니고요. 최근에 조금 별로 기분이 안 좋거든요.
네.
오늘 참 기분 되게 좋은 날이에요.
아, 좋으셨어요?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좀 다행이네요.
예.
차량은 20년식 K7 프리미어 차량으로 이제 출고를 도와드렸고, 이제 고객님이 좀 여유 자금이 지금 없으신 상황에서 차량 구입에 들어가는 부대 비용 플러스 고객님 또 자녀분들 이렇게 키우시면서 들어가야 되는 좀 여유 자금이 필요하셔가지고 할부 진행하는 것도 쉽지 않았지만 차량 출고해드린 것도 쉽지는 않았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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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늘 진짜 최대한 노력해서 또 서비스 많이 해드렸고, 이렇게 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나 남겨주시는 거니까 너무 감사하고,
네. 아, 제가 이 정도밖에 못 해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.
아이고, 아닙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거 차량 타시면서 앞으로 좀 좋은 일만 있으시고 좀 상황도 좀 많이 좋아지시고, 나중에 이 차량 다시 판매하실 때 꼭 한번 찾아주시고 다시 한번 방문해 주세요.
<laughs> 네. 아, 그럼요. 예.
더 좋은 차량으로 제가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번 하시고 우리 현명한 중고차 화이팅 한번 해주시겠어요?
네. 자, 현명한 중고차 화이팅!
화이팅!